모델 출신 배우 구재희가 이번엔 일본으로 떠났다. 2일 배우 구재희는 자신의 계정을 통해 프랑스 생활을 정리하고 한국으로 온 지 1년 반 만에 이젠 일본으로라며 도쿄 온 지 10일, 새로운 학교와 환경에 잘 적응해준 태호에게 너무 고맙고 벌써 세 나라째 쿠팡 덕에 잠시 잊고 살았는데 다시 시작된 일일 일장과 아마존 배송의 늪. 아직 도착 안 한 이삿짐에 텅 빈 집. 낯선 환경에서 우리 세 가족은 적응 중이라는 글과 함께 근황을 담은 사진을 게재했다. 공개된 사진 속에는 구재희가 아들과 함께 도쿄 라이프에 적응하는 모습이 담겨져 있다. 대학 교수인 남편을 따라 이번엔 일본으로 거처를 옮긴 것으로 보인다. 한편 구재희는 모델 출신 배우로 2006년에 연예계에 데뷔했다. 또 그는 2018년 프랑스의 한 대학교에 재직 중인 5세 연상의 교수와 결혼해 지난 2020년 12월 득남했다.